안녕하세요, 김프TV입니다. 오늘 들고 나온 총은요, 이거는 추천하는 총이나 그런 건 아니고요. 개인적으로 제가 이 총이 속성 붙은 게 꼭 나왔으면 했는데, 드디어 하나가 나와가지고, 블라도프사의 몰로코라는 피스톨입니다. 피스톨 계열의 권총인데요. 희귀템이죠. 그냥 파란 템이고 전설은 아닙니다. 일단 스펙을 보면요. 데미지는 369, 명중률 74%, 저항성 64%, 재장전 시간 3.1초, 발사속도 초당 7.7발, 탄창 용량 42발, 냉기효율이 95%, 플러스 40% 근접공격 데미지. 그 다음에 근접공격 시, 요거는 제가 안 쓰는 거라 필요가 없어서. 근데 이제 속성 붙은 게 안 나와서 이걸 찾고 있었는데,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합니다. 이 블라도프. 또 이제 40% 탄창 용량 증이 붙어 있어서 저는 이제 58발인데, 이 냉기 데미지거든요. 그냥 일반 물리였을 때도 저는 이걸 좋아했는데, 좋습니다. 이게. 일단 지금은 그냥 지금 더블 배럴로 돼 있고, 이게 교체가 가능하거든요. V를 눌러서 피스톨이면 그냥 이렇게 딱딱딱딱딱딱 거리면서 이렇게 나갑니다. 근데 이게 더블 배럴로 했을 때는 더블 배럴로 이렇게 하면은 기관총 나가듯이 권총인데 이렇게 막 나가거든요. 그래서 이게 이제 더블 배럴이면 앞에 총열이 막 돌아가면서 쏘죠. 예. 요게 좋아가지고, 요 모션이 좋아서 제가 그나마 좀 가끔가다 사용하려면 속성이 있어야 될 것 같아서 계속 파밍하다가, 예. 자랑질 하려고 들고 <laughs> 한 건 아닌데, 자랑할 만한 총은 아닙니다, 이게. 근데 좋습니다. 저는 이거 개인적으로 좋아해서 추천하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, 이런 총도 있다. 이거 모션 보이시나요? 이게 이제 라이플류나, 블라도프에서 이제 라이플류 총에는 요렇게 하는 게 많이 있거든요. 이렇게 총신이 막 돌아가면서 이 모션이 저는 마음에 들어가지고 홍수 때처럼 죽어도 좋아 이러면서 쓸 때가 있습니다, 가끔. 재미지거든요, 이 모션. 그리고 데미지가 아예 너무 안 나오면 못 쓰는데, 물리로 쓸 때는 물리가 이제 데미지는 더 들어갔던 것 같아요, 조금. 근데 이 속성 있는 거 나오자마자 버리긴 버렸는데, 좋습니다. 총이, 모션이 멋있지 않나요? <laughs> 저만 그런가? <laughs> 강요하진 않습니다. 예. 개인 취향이니까. 예.
개인 취향인데, 제 취향이 이렇다. 굳이 궁금해하지는 <laughs> 않으실 것 같은데, 일단은, <laughs> 그냥 한번 들고 나와봤습니다. 이런 총도 있어서. 제가 이거 좋아하는 총이라서, 장전할 때도 이거 터프하죠? 남자답게 딱딱. 블라도프, 이 장전 스타일이 블라도프가 아니었던 것 같은데, 이런 식으로 장전을 하면서 그냥 일반 피스톨로 이렇게 쏴도 나쁘지 않습니다. 총알도 빠르고 빨리 나가고 거의 권총인데 SMG나 라이플처럼 이렇게 나가거든요. 그렇죠. 이런 총 쏘는 맛이 또 있습니다. 그래서 조금 영양가 없는 내용이긴 한데 가냘프게 칼이 조그맣게 하나 달렸습니다. 거의 옆에서 보면 바늘 같은 수준의. 근데 요게 이제 40% 근접공격 <laughs> 데미지를 더해줍니다. 근접은 제가 안 쓰기 때문에 별 필요는 없는데, 칼이 너무 가냘프네. 전 있는지도 몰랐네. 달렸긴 달렸네요. 어쨌든 총이 좋아서, 총이 안 좋아서 다 좋았다. <laughs> 그냥 한번 소개, 정보는 그렇게 없고요. 도움이 <laughs> 되지는 못해서 죄송한데 일단은 특이하고 제가 좋아하는 총이라서 한번 리뷰해 봤습니다. 휩싸이는 충성스러운 몰로코 총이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